안녕하세요, 블랙애플입니다. 이번에도 저렴한 게임기 하나 가져왔습니다. 알 사십육 에이치라는 제품인데 알 삼십육 에스와 동일한 성능의 가로형 게임기예요. 이제는 좀 지겨운 알케이 삼삼이육을 탑재했는데 사 인치 제품이라 궁금해서 구매해봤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오 년 지금 이 사골 칩셋을 탑재한 게임기가 여전히 쓸만할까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면서 느낀 솔직한 장점과 명확한 한계, 그리고 어떤 분들이 이 게임기를 사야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육백칠십일 원에 샀는데 당연히 정가는 아니고 코인을 더하면 아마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만 사람마다 다르니까 혹시나 구매하실 거라면 잘 검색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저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고 비쌀 수도 있어요. 상자는 꽤 깔끔합니다. 저가형 치고는 디자인 신경 써서 잘 만들었네요. 저는 상남자답게 핑크로 구매했습니다. 스토어마다 핑크를 취급하지 않는 매장도 있으니까 잘 검색하시고 색상은 꽤 많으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상자 안에는 간단 단축키가 들어있는 설명서와 보호 필름이 들어있는데 강화유리는 아니고 그냥 얇은 필름이에요. 특이하게 와이파이가 포함되어 있는 버전도 있고 동글이가 포함된 경우도 있는데 저는 진동이 없는 와이파이 탑재된 제품이네요. 진동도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다고 합니다. 조립 공장마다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건 좀 처음이네요. 아니, 부품을 넣어줄 거면 넣어주고 안 넣어줄 거면 안 넣어주지 뭐 이렇게 다르게 좀 만들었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기본 C타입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제품을 보면 약간 둥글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본체를 처음 딱 쥐었을 때 드는 생각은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사 인치 화면을 탑재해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는 아니지만 인체공학적인 디자인 덕분에 그립감이 제법 나쁘진 않습니다. 재질은 반들반들하니까 괜찮네요. 세로형 알 삼십육 에스는 삼 점 오 인치지만 알 사십육 에이치는 사 인치 게임기라 화면이 살짝 더 큽니다. 가로형이라 세로형보다는 그립감이 좋은 편이에요. 엘알 버튼은 역시나 똑딱이 방식이고 다른 제품과는 달리 엘알 버튼이 옆으로 약간 튀어나와 있습니다. 튀어나온 쪽을 누르는 게 아니라 상단을 누르는 거라 이게 큰 의미가 없어요. 엘투, 알투 버튼은 엘알 버튼보다 살짝 높아서 구별하기 편하긴 한데 이마저도 똑딱이라 그냥 누를 수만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르는 느낌도 딱 정확하게 눌러지는 타입은 아니고 약간 세게 눌러줘야 돼요. 하단에는 충전용 C타입 단자, 추가 메모리 카드 슬롯, 가운데 이어폰 단자, 오에스용 메모리 카드 슬롯, 오티지 단자가 있습니다. 상단엔 전원 버튼, 리셋 버튼, 볼륨 버튼이 있어요. 전면에 Select Start 버튼이 있고 D-pad와 버튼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D-pad 스타일은 아니고 약간은 딱딱한 느낌이긴 해요. command 입력은 잘 안되는 편입니다. 십자키로 격투게임 하려고 구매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버튼은 에이비엑스와이 상당히 크게 인쇄되어 있고 크기는 적당합니다. 다만 좀 촌스러운 느낌도 있어요. 누르는 느낌은 역시나 살짝 딱딱한 편인데 문제없이 눌러지긴 하고 높이도 적당한 편입니다. 전체적인 빌드 퀄리티는 딱 가격만큼의 플라스틱 느낌이지만 마감은 나쁘진 않아요. 스펙은 락칩 알케이 삼삼일육 칩셋을 사용했고 램은 일 기가에 배터리는 삼천 밀리암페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사 점 이 인치라고 설명했는데 중국 제품답게 사이즈를 실제로 측정해보면 사 인치 액정이 탑재되어 있어요. 해상도는 천이십사 칠육팔이라고 하는데 화면 퀄리티는 괜찮아 보입니다. 시야각도 괜찮은 편이고 색상도 적당하네요. 스피커가 하단에 있는데 저가형 치고는 사운드가 괜찮은 편입니다. 저렴한 제품은 찢어지는 소리나 퍽하는 소리가 자주 나는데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재생되네요. 시스템은 아크오에스 이 점 영이 설치되어 있고 다른 저가형 제품들과 유아이는 비슷합니다. 테마는 여러 개 들어있어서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경음악이 나오긴 하는데 이거 계속 들어주기 쉽지 않습니다. 메뉴에 사운드 세팅에 들어가면 Frontend Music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하면 더 이상 음악이 나오지 않습니다. 저는 육십사 기가 모델로 주문해서 게임이 꽤 들어있는 편인데 게임은 딱히 더 넣을 필요는 없어 보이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추가 게임을 넣고 싶으면 해당 폴더에 게임을 더 넣어주면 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원까지 거의 팔 비트, 십육 비트 게임기는 완벽하게 구동됩니다. 슈퍼마리오, 젤다의 전설, 파이널 판타지 같은 명작들을 즐기기에는 차고 넘치는 성능이긴 해요. 사 인치 화면도 레트로 게임의 도트 그래픽을 표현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NDS 게임도 화면이 작긴 하지만 할 수는 있어요. 화면을 돌려가면서 해도 됩니다. 성능상 아무래도 피에스피나 드림캐스트까지는 다소 구동하기 힘듭니다. 다만 드림캐스트는 살짝 원활하게 구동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드림캐스트 리스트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에뮬레이터 세팅으로 가서 드림캐스트를 선택한 다음 에뮬레이터를 레트로런 삼십일을 선택해주세요. 자동보다는 그래도 꽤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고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가격 대비는 적당한 것 같아요. 가격대가 삼만 원대로 저렴하고 사 인치 화면이 그나마 큰 편이라 고전 게임하기 나쁘지 않습니다. 가로형이라 세로형 제품들보다 그립감도 뛰어나서 장시간 게임하기도 괜찮아요. 알케이 삼삼육 칩셋을 사용해서 커스텀 펌웨어도 올릴 수 있긴 한데 그럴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해요. 성능이 높지 않아서 피에스피나 드림캐스트 이상 즐기기에는 역시나 버겁습니다. 간단한 게임은 할만하지만 철권 같은 게임은 프레임이 십을 넘어가기 힘들어요. 슈퍼패미콤이나 게임보이 어드밴스 같은 고전 게임은 적당히 즐길 수 있습니다. 최근 안드로이드 게임기들 성능이 훨씬 좋으니까 고성능 필요하시면 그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DS 게임도 즐길 수 있는데 아무래도 터치를 화면으로 할 수 없으니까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화면도 작은 편이고 할 수는 있지만 원활하진 않아요. 자, 최종 정리입니다. R46H는 가격 대비 괜찮게 만든 게임기지만 지금 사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제품이라는 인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런 분들께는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레트로 게임을 입문하시고 복잡한 거 싫고 슈퍼 패미콤이나 플스원 정도 필요하신 분이나 이미 좋은 게임기가 있지만 막 들고 다닐 저렴한 세컨 제품이 필요하신 분이면 적당할 것 같고, 닌텐도 육십사, 드림캐스트, 피에스피 게임을 조금이라도 쾌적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은 구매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엠버닉 DS 제품이 나온다는데 이건 솔직히 살짝 기대가 되네요. 아무래도 요즘 듀얼 스크린이 유행이라서 관심이 많긴 합니다. 다만 가격이 전반적으로 많이 비싸지는 추세긴 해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알케이 삼삼이육의 뻔한 칩셋이지만 사 인치 제품이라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리뷰를 하다가 찾아보니까 나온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신형이 나오네요. 상당히 신기합니다. 숄더 버튼과 트리거 버튼이 살짝 달라졌고 디자인도 살짝 변경되긴 했는데 이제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해요. 만약 새로 구매하실 분들은 신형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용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